이게 카메라에 잡힐까? 눈 내리,
야호! 눈이?
눈 내리는 게.
바닥에 눈이 지금 내리고 있는 눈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.
주눈깨비.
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
영상 사도니까 뭐 다 녹았. 야, 이게 눈이 내리고 나서, 눈이 내린 다음에 녹고, 그 다음에 다시 얼은 상태에서 눈이 내리면 더 미끄럽고 안 좋은데,
어, 어,
그린 것 같아.
어.
예쁘다.
어제는 영상이 잘 안 찍히더니 오늘은 선명하네.
이게 배율이 안 맞아가지고.
아, 노벨상 한강 거 들어봤어? 내가 보내준 거?
아니, 못 들어왔네.
아.